어, 과연? 어, 마크, 마크, 마크! 어, 당신은 마크, 마크, 마크.
뭐야? 나 뭐야, 그냥, 그냥 지저분해. 지저분. 엉망진창. 네, 안녕하세요. 도자기 여러분. 저희 이제 일 번 홀에 왔는데요. 지금부터 먼저 나인 홀은요, 저희 프로 셋이서 대결을 할 거예요.
타당 한 일 낙서.
타당 일 낙서.
한 회.
네.
한 회.
그렇게 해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끝나고 나서 가장 잘 친 사람이 후반에 이승하팀장님 레슨할 때 원하는 홀 세 홀을 가져갈 수 있는 특권을 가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지금부터 즐겁게 라운드를 해보기 전에 우리 프로님들 인사 한마디씩 해주시죠.
아하.
아, 네, 도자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골프는 예술처럼 유튜브를 개설하게 된 이예슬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술처럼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술처럼. 네, 안녕하세요. 김가연 프로입니다. 저는 레슨을 하고 있고 유플러스 골프에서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의 주인공인 이승하팀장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오늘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laughs> 프로님들 세 분을 다 위해서 열심히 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자, 우리 그러면 빨리 티샷을 하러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바로 가요? 바로 가, 바로 가.
Good shot! Good shot!
샷!
일 번 홀은 몸풀기라는 점. <laughs>
나 여기 공 하나 보이는 것 같은데. 어, 봐봐, 치고 있을게.
여기 있다. 샷! 언니 오늘 그린 스피드 몇이에요?
이 점 칠.
이 점 칠? 가라!
오!
들어간 줄 알았어.
나이스. 어. 그냥 이거 두꺼운 걸로 약간 방향 제시만 롱퍼트 할 거야.
와. 첫 홀 몸풀기 끝! <laughs>
몸풀기 끝났어요. 이제 다시 제대로 시작합니다.
Oh yeah. 완전 잘 쳤다, 가연 언니.
야, 가연아.
나 낙서에 진심이야.
와.
잘하는데? 오랜만에 나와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야. 아, 얇게 맞았어.
아, 그래? 아, 짧다.
아, 잘못 맞았어. 아, 예슬 언니 감이 좋더라고요. 나 한 삼 일 전에 라운드 했는데.
이에 슬라이스! <laughs> 자, 제가 먼저 어프로치를 해볼게요.
좋아요. 지금부터 시작이야.
큰일 났다. 퍼터 넣으면 되죠 뭐. 김가연프로 버디퍼 준비합니다. 어? 라인, 라인이 아닌데?
어, 마크해, 마크.
언니 슬라이스 봤는데 훅라인이었어.
내리막 좀 봐주세요.
버디퍼? 마크. 마크.
진심이다.
몰라.
야, 너 라이 반대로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음.
나 슬라이스인 줄 알았어요.
둘 중 한 명 빼겠지?
아싸. 오.
미안해, 도아야.
설마 나만 걸리는 거 아니야?
와!
아, 이, 진짜 연습 게임 끝!
야, 무섭게 왜 소리를 내?
자, 삼 번 홀부터 진짜 시작해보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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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어디.
그런 게 어딨어. 도아 얼굴에 뭘 그리지?
가시죠!
<laughs>
가시죠! 여러분, 제가 지금 보기를 쳐서요.
안경 아이라이너. 자, 한타에 한 거여서, 하나여서 왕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걸렸어요.
왕점.
저희 지금 코스 빨리 진행을 위해서라도 한 홀, 이 번 홀까지 연습 게임 어떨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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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연습, 지금 코스가 비었어요.
아니, 아니.
야, 벌써부터 웃기다.
내가 진짜 이거 하려고 지금?
응.
아, 언니 한, 끊으면 안 돼. 끊으면 끝나. 그죠?
어, 점은 안 끊어. 얼마나 크게 그리는 거야?
언니 정 아니에요, 이거?
응.
왜, 어때, 어때? 아, 이게 뭐야, <laughs> 언니. 이게 뭐야.
야, 열심히 쳐.
나 진짜 이 악물고 쳐요, 언니.
잠시만요, 언니, 그거 그려도 되니?
정말. 오케이, 안 줘.
이렇게 코고 들어봐.
아, 이게 뭐야.
언니 아직 펜 안 뗐다. 펜 아직 안 뗐다.
아, 이게 뭐야.
야, 뭐야, 그건?
코.
야, 난 그런 것도 처음 봐.
기억나요, 여러분?
곰돌이.
음, 이건 낫다. 에이,
코는 귀여워.
너무 못생겼어. 진짜 예슬 언니 <laughs> 걸리기만 해봐.
좀 코는 귀여워.
진짜. 왜 웃어요, 자꾸. 왜 내가 말만 하면 웃어.
말해봐.
언니.
자, 김도하 프로님 핀까지 이백 보셔야 되고요.
와, 이백이야. 나 진짜 옷 벗고 칠 거야.
어, 오늘 백곰인데요?
아, 네, 오늘 백곰 룩이에요.
<laughs> 컨셉 귀엽다.
아, 머리부터 발끝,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all white 백곰 룩입니다.
코카콜라 하나 들어주세요, 이따가. 아하.
자, 이제 저 집중해서 칩니다.
도아 화났어, 지금.
샷.
오, good shot.
저 이제 잘 칠 거예요, 여러분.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가만 안 하.
아, 이게 뭐야, 진짜. <laughs> 언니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에?
언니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뭐 저는 열심히 쳐야죠. 얼굴을 이 얼굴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대하겠습니다. 자, 김가연 프로님의 세컨 샷. 자, 앞이 높은 훅라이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치나요, 김가연 프로님?
일단 체중 이동을 많이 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 팔로만 친다는 느낌이죠?
라이가 안 좋기 때문에 네, 어깨턴으로만
어떡해요?
네.
조금 우측을 바라봤고요.
와우! 뭐, 멋있다.
난 화가가 될 거야. <laughs>
화가가 된다는 거야?
난 도화지가 되지 않겠어.
아, 언니 기다리세요. 제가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드릴게요. <laughs> 언니 이거 손장갑 진짜 따뜻하죠?
어, 너무 따뜻해. 그거 너무 편해.
그쵸?
나 진짜 이런 거 끼고 못 친단 말이야.
편하죠? 그니까.
이거 지금 너무 편해.
그쵸?
이렇게 돼 있어.
짱이죠? 자, 저는 이예슬 프로님이 미스, 미스샷만 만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이예슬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아, 살짝 짧았어요.
어, 좀 짧았다.
지금 김가연 프로의 공이 딱 붙어 있어요.
하하하하. 하하하.
아, 이게 내 거구나.
<laughs> 화이팅해.
아, 씨. 오늘 왜 이렇게.
<laughs> 아니 뭐 그림 그린다면서.
잘 쳤다.
오, 나이스. 오, 진짜 잘 쳤다.
오, 잘 쳤어.
오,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더 앞으로 붙였어요.
어, 이 악물고 치네. 야, 약하면 안 되지.
왼쪽으로 가나요? 대박 사건. 나는 일 번 홀 이후로 <laughs> 이 번 홀부터 시작돼서 내 얼굴을
캐드니가 너무 보는 웃음.
머리가 걸리적거려.
나이스. 와, 나이스 파. <laughs>
자, 김도하 프로의 파퍼.
와! 나 언니 세컵 봤어, 세컵.
뭐야? 뭐야?
집중하게 만드네.
와, 나 삼십 미터 벙커 세이브했다.
야, 잘했다.
아.
아.
우리 다수결로 이 홀은 그냥 패스하는 걸로 어때요?
어. 어, 나 괜찮아.
다수결이 뭐야? 괜찮죠?
어.
어, 다수결로 우리 다음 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맨십 모르십니까?
룰은 룰이죠. 제가 좀 양아치라서. <laughs> 아, 나, 나 언제 그리냐?
자, 갑니다.
자, 출발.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아이고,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오. <laughs> 언니 근데 색깔이 연해, 여기가.
빨리 빨리.
좀 찐, 좀 진하게
가연이 가연이.
어.
할까?
야, 그거 안 돼. 한, 일 타에 하나밖에 안 돼.
아, 연하니까.
별명이 힘가연이죠. 여자 디시엠보 김가연 프로의 티샷. Good shot.
샤! 방향 좋다.
야.
오. 여기 좀
일단
아, 아, 아.
봐줘요. 샤!
어머, 프로님.
아, 네.
이렇게 그려도 이쁘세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요. 계속 웃고 있잖아요.
<laughs>
<laughs>
누가 더 웃겨요?
너, 야, 이, 이 점이, 점이
내가 더 웃겨? 어, 저희.
점이 되게
되게
어.
강력해.
김가연 프로님의 서드 샷. 약간 왼쪽이에요. 바람을 타고 왼쪽. 네, nice on. 방향 좋아요. 핀발. Wow, nice. 아, 컨택은 좋은데 왼쪽이에요. 거리가, 거리는 딱 좋았는데. 이거 아디다스 오리지널 건데 이렇게 꽃 모양으로도 입을 수 있고
아, 양면이 있나요?
다양하게 입을 수 있고 딱 닫아도 이 꽃무늬가 보이니까 너무 패셔너블해 보이지 않나요? 제가 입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이예슬 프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내리막 브레이크입니다. 좌측을 봤네요. 좌측, 오, 들어갔다! 우와!
슬라이스 라인 많습니다. 가나요?
가자!
가나요?
아, 아까비.
우리 니어 뭐 있, 있을까 없을까요? 없는 걸로?
뭐야?
방어권 하나? 진짜로?
그래?
방어권? 오케이. 어, 깎였어. 우측.
어, 날라가.
와, 짧았어.
오, 어, 벙커다. 설마 벙커야.
안 되겠다. 마스크를 써야겠다.
어, 추우니까.
아,
가리면 안 되지.
어, 버리면 안 되지.
아 그런가?
어.
이렇게 할게요.
<laughs>
<laughs> 알지? 이러면 됐지? 우리 근데 이따가 그늘집 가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꾼 거야.
어, 어떡해. 괜찮은데? <laughs>
근데 이거 아디다스 패딩 진짜 따뜻하다.
그쵸 언니.
응.
그, 그 쓰죠?
아디다스 너무 좋아.
지금 저기 가디건 벗었는데도 춥지가 않아.
어. 어우, 김가연 프로님 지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떡하지?
응.
이럴 때는요, 클럽을 많이 열 필요는 없어요. 골 밑에 있는 모래만 파주면 되거든요.
어.
아!
네, 괜찮아요. 빠져나오기만 하면 돼. 빠져나오기만 하면 돼.
아, 모래가 많이 부드럽구나.
많이 된다.
나이스. 오. 마크. <laughs> 나 보기퍼.
우리 한 클럽도 안 돼?
아, 보기 포즈지.
네. 언니, 십만 이룰 수 있어요. 어?
아, 나 보기퍼시라. 기다려봐. 오.
와, 그건 오케이, 그건 오케이.
와, 일단은 퍼터 니면 되죠 뭐. 와, 나 진짜 지금 멘붕 멘붕. 제가 아는 여자 프로들 중에 드라이버 샷이 제일 멋있어요, 예슬 언니. 진짜 잘 쳐요. <laughs> 언니 최고의 칭찬은 구찌라는 점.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
제가 아는 여자 프로들 중에 드라이버 거리를 제일 많이 보내는 <laughs> 김가연프로. 힘가연 공 진짜 잘 쳐요, 가연 언니.
나이스.
<laughs> 미스 전박이. 어, 미스 웅이 어머니. <laughs> 나 뭐야?
진짜 지저분해.
나 뭐야? 그냥, 그냥 지저분해.
지저분.
엉망진창. 여기 이예슬 프로 먼저 세컨 샷을 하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오, 잘 쳤다.
자, 어우, 앞에 나무 맞고 떨어졌어요.
어, 나무 맞았다. 아하. 샤. 오, 핀방향. 아, 짧다. 맞바람 세다.
앞바람이 너무 세요. 자, 김가연 프로의 세컨 샷인데요.
너무 어려운데?
앞이 낮은 내리막 라인입니다. 그리고 나무까지 있어요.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저 상황이 좋지 않을 땐 안전하게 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Nice out, nice layup. 골프계의 박민영, 이예슬 프로님의 우드샷입니다. Good shot. 김가연 프로님의 서드 샷. 저 아직 한 번도 못 그렸거든요. 이번에 꼭 한 번만 그려주세요.
김도하 세 번째 샷. 오, 좋다. 오, 좀 큰
거 아니에요?
와, 이것도 짧다고?
짧죠, 짧죠, 짧죠. 기회가 왔어요.
나 세게 쳤다고!
그걸 가만히서 세게 쳤어요.
아까 누가 본 게 녹은 거야.
이때.
이번엔 너무 컸죠.
나한테 낚였다.
가연 언니 공 보고 너무 컸죠.
후, 마크. 마크.
에이씨, 안 보다.
어, 정말요? 어, 어.
아.
와. 예! 내가 다 깰 수 있어. 따다다 따다 따다. 자, 저희도 또 진행을 위해서 세컨 샷 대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몇 미터인가요, 프로님?
백오십팔 미터야.
백육십 미터요. Good shot! 자, 핀 우측이고요.
오, 안 돈다.
멋있게 피니시. 예! <laughs>
야, 오.
와, 바람 타고 휘는 것 봐.
바람 휘는 거 봐. 오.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예!
어묵탕?
두 개예요?
근데 그 샤브 어묵탕이네?
예.
어.
이것도 맛있다고 하시.
어, 어머, 깃대가 없어진 거 아니에요?
헉, 깃대가 없어졌어.
깃대가 바람 때문에 뽑혔다.
뽑혔다. 응, 핀이 구십 도로 꺾여 있어요. 림보. 자, 진짜. 오, 넘어간다!
이거 그린 다
넘어간다! 할 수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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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성공!
야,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조금만 더 가라.
오! <gasps> 선생님, 잘 봤습니다.
어.
<laughs>
나 진짜 많이 봤는데.
많이 봐야 돼.
이예슬 프로님 제 퍼팅 라인을 봤거든요. 과연 잘 살릴 수 있을 것인지. 버디 팟!
맞나? 너무 세게 쳤나?
어, 어, 조금 약했으면 딱 좋았어.
어우. 야, 그럼 저 정도면은 괜찮다.
어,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 약해.
마크, 마크, 마크.
야, 얘 복, 얘 복이야.
제가 뒤끝이 좀 있는 여자거든요.
아.
먹네.
아!
우와, 가깝다.
아, 너네를 그릴 수 있는 찬스였는데.
자, 다음 홀 막홀이잖아요. 타당 두, 두 번 그리는 거.
발판? 발판?
콜?
둘.
콜, 오케이. 진행을 위해서 <laughs> 서드 샷 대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우리 왜냐하면 오뎅탕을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컨택 좋았어요? 왼쪽. 자, 김가연 프로님. <laughs> 약간 드로우 걸리면서 왼쪽으로 떨어집니다. 네, 나이스.
오, 제일 좋아.
자, 이번에 두 번인 거 아시죠, 여러분?
아, 백판이네요.
네, 배판이라는 점.
아,
자, 이예슬 프로님 버디 파. 자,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한 십 미터 거리 정도 됩니다. 라인 잘 봤는데요. 어우, 나이스. 오케이. 거리감 좋았습니다. 눈 감고도 넣어야죠.
네?
<laughs>
뭔데요?
자, 프로라면은 그 정도, 이 정도는 껌이죠.
취미 골프인데? 아, 좀 센 것 같은데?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우, 우, 깜돌스.
오!
아, 이런 거 참 들어가주면 너무 재밌을 텐데.
프로라면 이런 건 넣어야 된다면서요?
그럼요.
네.
넣어서 두 번 그릴 거예요.
프로라면.
보여줘요.
어, 과연?
오, 들어가나? 헤이.
어, 마크, 마크, 마크! 어, 당신은 마크, 마크, 마크. 프로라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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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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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라고! 아니야!
아, 뭐 그러지?
아.
<laughs> 아, 뭐 그러지? 그래, 시작하자.
오, 예뻐.
야, 뭐가 이래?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정.